사단법인 한국자원복지재단을 설립하신 김용호 명예이사장님께서는 생명존중, 인간사랑, 더불어사는 행복 공동체 만들기라고 하는 캐치프레이즈로 지난 삼십구 년간 저희 자원복지재단이 이렇게 힘찬 발걸음을 걸어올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. 이제 한국자원복지재단은 새로운 캐치프레이즈로 보다 혁신적인 출발을 지금부터 해 나가려고 합니다. 꿈의 날개를 달다입니다. 꿈꾸는 아동에게 꿈의 날개를 달아주는 한국자원복지재단이 되겠습니다. 청소년, 청년, 장년, 시니어들에게 꿈의 날개를 달아드리는 한국자원복지재단이 되겠습니다. 꿈의 날개, 사단법인 한국자원복지재단의 미래를 성원해 주십시오.